안녕하세요. 콩콩티비의 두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제품은 바로 한국을 강타하고 있는 마라. 그 첫 번째 이야기로요. 마레, 마라 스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짜잔! 신당동 떡볶이 마라 맛입니다. 마라를 실제로 그 전문점 가서 마라를 먹어봤는데요. 저에게는 상당히 매웠습니다. 저는 매운 거를 잘 못 먹는 편에 속한데요. 그래서 불닭볶음면 이런 거 정말 못 먹습니다. 그리고 신라면, 신라면 매운맛도 아니고 그냥 신라면 같은 경우에도 그냥은 못 먹고요. 계란을 풀어야 이제 먹을 수 있을 정도? 안 그러면 이제 다음날 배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매운 걸 정말 못 먹는데 그 이제 이번에 신당동 떡볶이 마라 맛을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과자는 대략 팔십팔 그램, 팔십팔 그램으로 상당히 작은 편에 속하고요. 하지만 들어있는 칼로리는 사백육십 킬로칼로리. 어, 한 반시간, 삼십 분 정도 운동을 해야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칼로리입니다. 자, 과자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자를 개봉했는데요. 저는 일반적인 짱구 정도 크기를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입니다. 여기 손 보시면은 엄청 작죠? 일반적인 짱구 사이즈라고 하면 이거 네 개 정도 합친 정도? 이 정도 크기가 일반적인 짱구나 그런 과자 크기인데 엄청 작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마라 소스가 전체적으로 뿌려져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열었을 때 매콤한 향이 약간 올라옵니다. 매콤한 향이 올라오고요. 그리고 다른 과자와 다르게 전체적으로 마라 코, 마라 맛 그런 시즈닝을 코팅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부분에 덜 묻혀져 있다는 거 그런 건 없이 완벽히 둘러싼 이런 시즈닝이라고 보면 되시겠네요. 한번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를 먹었을 때는 좀 먹을만 합니다. 약간 매운맛이 계속 올라오는 편이고요.
두 개를 먹으니까 이제 매운 향이 코로 이제 올라오네요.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네, 점점 매운맛이 올라옵니다. 이제 혀끝, 혀 전체적으로 좀 얼얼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왜 저런 오버를 하나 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정말로 매운 것을 못 먹는 편에 속합니다. 이번엔 두 개. 네, 매운 거를 못 먹는 편에 속하지만 이거는 정말 <clears throat> 맛있는 매운맛? 맛있는 매운맛? 예, 괜찮습니다. 일반 저기 신당동 떡볶이 이 맛보다는 약간 더 매운 편에 속하고요. 맛있는 매운맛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먹기는 약간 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매운 걸 못 먹는 저지만 이 정도는 맛있게 매운맛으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속은 약간 쓰릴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리고 마라의 특징인 약간 향신료 맛이 나는 이 매운맛, 그리고 이 뒤에 은은하게 혀 안쪽에서 느껴지는 이 매운맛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마라와 상당히 흡사합니다, 진짜로. 하지만 마라보다는 좀 더 달콤한 맛을 지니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일방적으로 매운 마라와는 달리 이거는 단맛을 신당동 떡볶이 과자이기 때문에 이게 매운맛에 단맛을 더해가지고 자꾸 손이 가게 만드는 그런 과자입니다. 한두 개만 먹고 끝내려고 했는데 정말 많이 먹었네요.
네, 오늘은 신당동 떡볶이 마라맛을 먹어봤는데요. 마라 특유의 향을 잘 살리면서도 신당동 떡볶이 과자의 단맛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과자인 것 같습니다. 봉지도 상당히 작은 편에 속해가지고 어, 다른 마라맛 과자가 너무 많으면은 금방 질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작은 봉지에 넣어가지고 조금씩 즐길 수 있다는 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하지만 좀 매운 거 특유의 맛이죠. 마라 특유의 맛. 그래도 매운맛을 못 먹는 사람도 이거는 충분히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잘 순화시켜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요거는 사서 먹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신당동 떡볶이 마라맛에 대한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과자로 뵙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